그러면 이게 얻을 수 있어요. 자, 이제 카드를 이렇게 얻고요. 아, 조금만 더 됐는데. 어, 갑시다. 안녕하신가 여러분들, 반가반가 청월냥입니다. 오늘은 이제 유희왕 마스터듀얼 이제 SP덱 챌린지 한번 해보려는데, 어, 지금 이가 나왔는데 이건 나중에 조만간 찍어 올릴 테니까요. 어, 이 점은 이제 어, 알아두시고요. 자, 이제 SP덱 챌린지 할 건데 지금 이거 났어요, 제가 미리. 어, 근데 아쉽게도 이거는 렌탈 덱이 이긴 게 아니고 my deck을 이겼거든요. 그래서 일단 먼저 my deck을 먼저 이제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멘탈 덱을 할 건데, 왜냐면 이제 my deck을 그 찍은 게 있었는데 그 뭐지, 너무 너무 느리거나 이게 좀 어, 영상을 좀 다시 세워 찍기 위해 결국 다시 찍게 됐어요. 그래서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먼저 첫 번째 상대는 이제 이제 기생충, 약간 이제 곤충족이 있는 애인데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아니, 무작위입니다. 왜냐면 이제 무작위였기 때문에 저도 처음에는 어, 호응이네요. 여기부터는 이제 어, 나눠서 할 테니까 어, 이걸 알아주시면 되고, 시작해볼까요? 이야, 레전드. 완전 좋은 카드 나왔네. 해가 탁탁 붙네. 어, 이거는 이제 일반 몬스터네, 일반 몬스터. 운명의 진력까지 개꿀. 일단 먼저 어, 이거를 먼저 발동하고 이거를 이제 여기다 보냅시다. 이걸로. 그러면 이게 얻을 수 있어요. 자, 이제 카드를 이렇게 얻고요. 왜냐면 이제 카오스 폼 쓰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제 그리고 트레이딩 이용해서 어, 이제 풀백령을 어, 묘지 보낸 다음에 그냥 또 가져옵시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제 이것들을 사용할 텐데, 일단 먼저 현사 소환, 현사를 여기다 둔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것들을 가져오지 말고 임팩트 벨로 가져옵시다. 왜냐면 이제 효과를 없애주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카오스 폼을 이용해서 카맥 사용합시다. 어차피 이거 안 써요. 이걸 찍어 놓으면 되니까요. 맞아! 이 카오스 맥스 덱을 한번 찍어 누르겠습니다. 한번. 여기에서는 먼저 이걸로 보호막까지 같이 가져오면 좋겠죠. 링크버. 그 다음에 이제 배틀에서 찍어 누릅시다.
그래도 넘어가고 됐습니다. 자, 상대 어떤 카드를 낼까? 어, 뭐야 이거는? 에? 속성마 뭐야 이거는? 장착이야 혹시? 어, 야, 없애버렸어. 야, 이거 장착해서 없애는 것도 있어? 참 특이하네. 어... 아, 의미가 없네. 어? 얘가 아주 엄청난 큰 실수했네. 저기다가 수비 표시해놨네. 토카맥의 위험이 얼마나 무서운지 제가 톡톡해보지 마. 어... 한번 공격해봅시다. 아, 조금만 하면 됐는데. 어, 뭐야. 와, 이걸 소환하네. 음, 이걸로 이용해서 이거, 이걸 버립시다. 지금 하루라 없으니까 이걸로. 음, 네, 암행정을 소환한 다음에 포카스 수 있냐 이거? 없을 수 있다. 개꿀. 아이고, 또 소환하는 거 봐. 아, 또 소환하는 거 봐, 얘. 참 골때기 하네. 자꾸 소환하지 말고. 음. 파괴고요. 이거 누릅시다. 빠샤! 백룡한테 덤비다니 한심하군. 다음은 이제 또 이제 상대하는 애는 바로 여기 적혀있을 텐데, 다음 바다 쪽입니다. 바다 쪽이야. 어, 근데 패가 좀 그렇게 좋진 않지만, 어? 얘 내가 갖고 있는 카드인데 이거? 이, 여기 집에 카드 있어요 이거. <laughs> 제가 쓰던 카드인데 <laughs> 이게 있는지 몰랐네. 만 이거, 없, 이거 없애고요. 어, 어떡할까? 이거 가져옵시다.
이렇게 한 다음에, 다음에 이제 트레이드인, 트레이드 사용해서 얘를 없애고요. 두 장 가져옵시다. 와우, 진짜 완전 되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부, 이 부활 보급용에서 백룡을 하나, 하나 가져옵시다. 한번 찍어 눌러야겠어요. 그래도 다이아이트 어택을 좀 한번 날리고, 과연 얘는 어떤 상, 어떤 카드 낼지 궁금하네. 엄청난 카드가 자 은간이 하지마. 음, 말고. 어, 경유장 가져온다고? 어이구. 어, 얘 소환하면 얘 이거 하려고 하나보다. 음, 이거 소환해서 좀 할까? 음, 하죠? 여기에서는, 음, 잘 가시고. 와이 보금 개꿀. 자, 마무리 이격하겠습니다. 약하네. 백 개 공격 거의 육천 데미지. 약하네. 다음은 이제 코인토스를 이용하는 이제 덱인데요. 이거 좀 상당히 애매할 거예요. 왜냐면 이제 코인토스 쓴 데가 좀 약간 좀 골때거든요, 이거도. 아, 이거 참 이거 몬스터 카드가 없네. 아백룡 소환한 다음에 트레이딩을 이용해서 이제 카드 보충 좀 합시다. 하, 또야. 이거 참 골때네. 해가 좀 말렸어, 이번에는 좀. 음. 모르겠다. 어, 어, 소환이네. 그러면 이거, 이거 써야지. 룰루루.
오케이, 하나 가져갑니다. 어, 과연? 아이고, 한, 하나네. 과연? 에? 저는 실패. 어, 잠깐만요. 쉼표 좀 다 바꾸겠습니다. 잠깐만요. 멈추시고요. 아, 얘 전현영류 소환할까? 이거 할까? 뭐 할까? 이거 합시다. 합시다. 한번 막숨 걸어야죠. 이걸 소환하고 백석을 이용해서, 백석 뭐가 있어? 어, 푸뱅 있네? 그러면은 이제 이걸, 이거 좀 소환할게요. 영어 푸른 소환 다음에 효과 발동. 효과 발동으로 이제 카오스폰 가져오고요. 그리고 또, 또 효과 발동으로 이제 카백을 가져오면 됩니다. 큐 준비 완료. 이제 찍어 놓으면 돼요. 이것도 운만 좋아야 돼요. 아, 상대는 어떤 카드 낼까? 자꾸 수비 표시네. 카드 한 장 있고. 뭐지? 뭐가 좀 이상한데? 용의 염려. 이걸 소환, 이걸 이용해서 네, 소환 좀 하겠습니다. 자, 이걸 한번 이제 상대볼까요? 없지? 그러면 용의 염려 쓸게요. 얘 묘지 보낸 다음에 네, 다음은 어, 또 뭐, 뭐더라? 음, 이거 했다. 어차피 어차피 찍어놓으면 되니까. 자, 훈의 힘을 가, 가, 가위가위 한번 해볼까요? 어, 보자.
갑시다. 찍어 눌러보겠습니다. 한번. 약한 애가 이거지? 이건 눌러버려. 헤, 그딴 몬스터 지금 맞겠다고? 음, 뭐야? 도박이야? 뭐야? 아, 또 토니토스야 이거. 아, 골대네. 제발. 토스 좋기. 아, 뭐야? 제발. 아이고? 야, 마법카드 개수 쓰는 거 봐. 어! 리미터! 어, 잠깐. 이거 찍어놓을게. 좀 골대 놈이네. 오. 하한연용 소환. 하한연용으로 얘 없애버려. 이거 제외시켜버려. 나이스! 어허, 지금 효과 소환수마. 가라. 잘 가시고요. 너 이제 도가이든지다. 휴, 이제 잡을 수 있네. 뭐야, 카오스폼 나오네. 부활. 이야, 백령들이 모였다. 잘 가라. 사백, 사백 곱하기 십뭐다? 사천이다. 다음은 이제 해피레이디입니다. 해피레이디면 당연히 이제, 어, 이제 유양이 나오는 그 메이가 쓰던 거죠. 어, 해피레이디 또 이거 있네. 뭐야 이거. 해피레이디 취급한다. 페이 뮤직에서 해피 사냥 토켄 넣는다. 이거 안돼. 어인덥지. 누구 마음대로 이거 가져가려고.
어, 어쭈 이걸로 해피아이디도 이제 싱크로, 싱크로 잘 못 본 것 같아 좀. 하도 제발 좋은 거 나오기를. 이야, 진짜 좋은 것도 나온구만 아주. 음, 뭐야. 상대편의 몬스터 한 장 또는 다시 패피 문장을 배당으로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 주입해 도운다. 아, 그렇구나. 괜찮아. 어차피 몬스터 없는데 뭘. 음, 이거 쓰고 고층 카드, 그리고 이제 어, 뭐지 이건? 아, 마법 함정 카드 사용할 때만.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소화해서 한 맥을 가져오겠습니다. 한 맥 가져오고요. 그리고 또 이제 번개 마법 써서 또 한번 이거 좀 없애겠습니다. 괜찮아요. 어차피 얘 없애면 그만이에요. 얘, 얘 쓸모 없어요 이제. 자, 사용하고, 그러면 이제 어 이걸, 이걸로 이제 얘를 좀 버리고, 스텝 고층, 그 이제 하우스폼. 자, 이걸로 한 다음에 묘지에 있는 거 좀 하나를 버리고 제외하고 완. 자, 찍어 누르겠습니다. 자, 사천 데미지의 힘을 보여주마. 자, 사천 데미지의 힘을 보여주겠습니다. 현재는 어떤 카드를 내면 될까? 뭐야? 아, 묘지에서 가능한 거 소환한다? 어, 그러면 이거 써야지. 소환인데. 패 보충할게. 또. 와, 막 소환하는 거 봐. 이제 해피에이디 다 소환하네, 아주. 와, 이게 뭐야, 이거? 무슨. 아이고. 어, 정광천조? 이게 뭐야? 아, 이걸 보내버리네. 또 소환했어, 얘. 야, 도대체 몇 번 소환한 거야, 도대체? 뭐야, 저것도.
아, 어차피 상관없어. 난 어차피 대상이야 이거? 아, 대상이구나. 그러면은 이제 안 당해요 또. 왜냐? 안 당한 이유는 당연히 금방 알죠. 대상이기 때문에. 어, 어떡할까? 그 소환, 이거 한 다음에 카오스폼을 또 가져올까? 어, 카오스폼 가져오죠. 어차피 쓸모 있으니까. 자, 카오스폼을 사용하기 전에 먼저 죽은 자의 서생 좀 쓰겠습니다. 음, 대상은 먼저 야, 한 번밖에 못 쓰냐? 어, 뭐야, 이거는 괜찮네. 너 찍어 놓으면 그만이지만 모니터 많이 소환이야 이것도. 야, 찍어 누르겠습니다. 아이고, 무슨 또 많네. 근데 이미 늦었어. 방어해봤자 또 방어를 뚫으면 되지. 다음은 이제 툰덱입니다. 툰덱은 약간 이제 여기 뭐 툰킹덤인가 그걸 뭐 없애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거 있는데, 일단 먼저 해보죠. 음, 영역면 쓸까? 그리고 이것도 이제 여기다 한 다음에 그러면 이제 이것도 써서 하얀 영역을 여기 묘지에 보내고 이거를 두 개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소환하겠습니다.
자, 다 끝냈습니다. 백석 소환해서 여기 디바오프는 소환하고요. 당연 이거를 이거 가져가겠죠. 왜냐면 이제 밖으로 나가진 백룡도 많을 수 있으니까 이거를 가져오고요. 그러면 이제 푸카맥 이 정도면 이제 충분히 할 수 있겠는데, 어허, 이걸로 이제 보충하고, 어, 툰키너 나온다. 와, 이걸 소환하는 거 보소. 어? 이걸 소환, 이걸 가져간다고? 와, 이거 가, 바꿔두는 거 봐. 와, 이거 제외시킨 거 봐. 어허, 이거 좀 골때기는데? 아니야, 이거를. 아, 다이어트 어택이구나. 맞다. 빼먹었네. 이거를 하나 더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것도. 음. 아, 이거, 이거 없앨게요. 대배. 그리고, 어, 문 없네. 됐다. 들어봐. 자, 다음은 이제, 카스폼 이용해서 여기 있는 카드를 무지 보내고 찍어 누르겠습니다. 아주 제대로 찍어 누르겠습니다. 어, 자폭해. 응, 아니야. 자폭하지 않아. 그러면 이제 이걸로 방어를 뚫어. 이렇게. 역시 툰킹더머스는 거의 무용지물이네. 아주 약해.